주님의 평화를 전합니다. 3월 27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한 주간 남았네요. 오늘 지나고 다음 주 토요일, 그리고 하루만 지나면 부활절이 됩니다. 사순절을 올해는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요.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또한 그렇게 성찬을 나눴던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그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침 이렇게 우리가 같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또한 이 시기에 참 의미 있고 귀중한 것 같아요. 오늘 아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마가복음 15장 21절에서부터 22절 말씀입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렀다. 아멘. 분명히 그날 시몬은 자신이 예루살렘 전체에서 가장 불운한 사람인 것처럼 느꼈을 겁니다. 거기 있던 시몬은 자기 일에 신경을 쓰면서 유월절 기간을 지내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길이었는데요. 그 다음 그게 알게 된 사실 중에 하나는 자기가 다른 누군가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골고다로 이어지는 그 사람의 사형 행진에 휘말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소름 끼쳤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곤혹스러웠을까요? 왜냐하면 누구나 다른 사람이 아닌 시몬이 저 십자가를 지고 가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그렇게 보는 사람들은 십중팔구 시몬, 저 사람이 바로 범죄자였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벗어날 길도 없었죠. 로마인들이 자기에게 화를 내게 만드는 것은 절대 좋은 생각이 아니었기 때문에 시몬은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십자가를 지고 가던 시몬은 얼마나 창피했을까요? 어찌 보면 참 불운한 상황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비틀거리고 골고다의 그 자리를 향해서 예수님이 가게 되신 것, 그리고 곧 그분이 올려질 그 십자가는 그런 운에 의한 결과가 전혀 아니었죠. 예수님은 그저 지나가고 있던 그런 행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는 빌려온 것이었죠. 바로 우리의 십자가를 가져가신 것이죠. 예수님은 사람들의 발에 걸려 넘어지면서도 그분 자신의 자유로운 의지와 의도로 골고다를 성큼성큼 향해 걷고 있었습니다. 마귀의 권세와 죄에서 우리 모두를 구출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수행하고 계셨던 것이죠.
아마도 나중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함께 지었던 시몬은 그리스도를 따르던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가복음을 기록한 이 마가는 그의 아들들의 이름을 이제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그들이 교회 안에 알려져 있었다는 그 사실을 시사해 줍니다. 그렇다면 그날 십자가를 함께 지었던 그 시몬은 자신에게 하늘로부터 큰 명예가 주어졌다는 것을 나중에라도 깨달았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모든 죄와 잘못을 지고 가셔서 영원히 치워주시는 그동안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함께 걸어가는 그러한 명예 말이지요. 그리고 우리의 죄와 잘못이 사라진 그 빈자리에 예수님은 자신의 죄 없고 기쁨이 되며 영원한 생명, 곧 그분의 부활이 가져온 선물을 채워주셨습니다. 오늘 아침을 시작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고 가본 것 중에서 가장 무거운 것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내가 불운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나중에는 이게 참 큰 축복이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그런 경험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약함의 그 순간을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순간으로 바꾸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해보죠. 주님, 저를 지고 가주셔서 자유롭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